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검수완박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검찰청법이나 형사소송법을 공포를 했죠. 예. 이렇게 되면 말입니다. 과연 국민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저는 국민들에게는요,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피해가 일어나고요. 권력자들에게는요, 쾌재를 부르는 그런 법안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검찰의 선거 공직자 범죄 수사권이 없어집니다. 이 검수완박법이 통과가 되고 공포가 되면 말입니다. 올 9월부터 당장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국회의원과 정권 고위직에 대한 수사 불가능하게 되잖아요. 그럼 덕은 이들이 다 보게 돼요. 이들은 누구예요? 선거에 나서는 사람, 그리고 정부의 고위공직자로 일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라는 것은 권력자입니다. 권력자들은 지금 검수완박법이 통과가 되고 나니까 그야말로 신났습니다. 쾌재를 부르는 거죠. 앞으로 수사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분 문제가 됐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하나 볼까요? 여러분 이거 아시죠? 예, 울산 선거 개입 관련된 의혹. 이것만 하더라도 말입니다. 청와대가 직접 여기에 개입이 돼서 울산시장 선거에 일조를 했습니다. 그 때문에 선거법 위반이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고, 심지어 이걸 누가 지시했느냐. 여기까지 가면 문재인 대통령의 친한 친구가 울산시장으로 나섰으니까 대통령까지도 연루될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법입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검수완박법이 통과가 되면 이거 조사 안 됩니다. 예, 조사 안 합니다. 참 이런 걸 보면 여러분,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문재인 대통령하고 직접 상관이 있는 건데 이게 검수완박법이 통과가 되면 이게 검찰이 수사 안 하고 이제 경찰 단계로 넘어가거든요.
예, 그러면 경찰은 중대범죄수사청이 설립이 돼야 되고 또 그 와중에 굉장히 많은 사람도 뽑아야 되고 시스템도 구축해야 되고 그 과정 동안 아무 수사를 못한다는 결론이 생기잖아요. 게다가 수사 능력이 있을까요? 예, 수사 능력이 없을 겁니다. 당분간은요. 이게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형사소송법도 우리가 여러분 거의 말입니다. 74년간 형사사법체계의 골간을 지금 검찰 제도라는 것으로 이루었습니다. 74년간. 이거 뭉개버린 거잖아요. 이거 뭉개버린 거잖아요. 그러면 수사 역량이 갖추어질 때까지 수사의 어떤 힘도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대통령 자신, 문재인 대통령 자신과 연계된, 관계된 수사마저도 저 뒤로 밀린다니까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문재인 자기 방탄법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방탄법. 예, 저는 이런 사태가 지금 이렇게 벌어진다는 자체가 진짜 진짜 무섭습니다. 게다가 어디 이것뿐입니까 여러분? 어디 이것뿐만 아닙니다. 이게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 이거 산업부에 의해서 조직적으로 일어났던 사실상의 범죄거든요. 왜 제가 범죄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예, 국가의 가장 핵심적인 산업을 완전히 망가뜨렸어요. 원자력 산업이라는 거. 지금까지 많은 대통령, 많은 전문가, 많은 선배 후배들이 원자력 발전 산업을 키워왔는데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완전히 망가뜨린 겁니다. 그것도 월성 원자력 발전소의 경제성을 조작해 가면서까지 말입니다. 이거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이거 조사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그 과정이 드러나고요. 이 조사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은 언제 폐쇄하느냐 이 한마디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이거 당연히 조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당연히. 예. 게다가 말입니다. 대장동 사건, 이거는 또 어떻게 되나요? 대장동 사건. 대장동 사건은요, 진짜 희대의 거액 부정사건입니다. 이 사건 수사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예. 대통령 선거가 계속될 때도 수사가 안 이루어졌지만 끝나고 나서도 지금 이루어지는 그런 행태가 안 보입니다.
행태가. 그러니 이런 수사들도 지금 한참 밀린다든가 아니면 검찰에서 그냥 불송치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건 불송치해버리면. 여러분, 이런 사건들은요, 예, 쉽게 말하면 피해 당사자가 없잖아요. 이게 준 사람만 있습니다. 준 사람만. 그리고 받은 사람만 있어요. 준 사람 입장에서도 이게 여러분 이의 신청을 못하고요. 받은 사람 입장에서도 이의 신청을 못합니다. 아니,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죠. 미쳤어요, 제가 하게. 예. 왜냐하면 이게 불송치가 났는데, 예, 뇌물을 준 사람이 이의 신청을 할까요? 아니면 뇌물을 받은 사람이 이의 신청을 할까요? 아무도 안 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를 해버리면 고발인이 이의 신청을 못하게 하는 것도 이게 크게 문제입니다. 크게 문제. 당사자가 아니니까 못하게 하는 거. 이것도 크게 문제예요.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 공익범죄나 사회적 약자 관련 사건에 대한 고발은 어떻게 됩니까? 막혀버립니다. 막혀버려요. 저는 이런 문제들이, 예, 이렇게 권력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다는 거, 저는 그것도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대법원에서 일어났던 주요 민주당 정치인에 대한, 예, 봐주기 재판, 이 부분은 또 심각한 정황이 있거든요. 이 역시 수사가 없었습니다. 앞으로 이것도 수사를 문재인 정권이 검수완박법으로 틀어막고 결국은 말입니다. 뭉개고 있으니까 결국 뭉개진다는 이야기가 돼요. 이상직 의원은 어떻게 됐습니까? 수백억 원대 횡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지금 이상직 의원은 제대로 조사가 안 되고 국회의원이 됐어요. 물론 지금은 들어가 있지만 말입니다. 이것도 문제죠. 이것도 제대로 조사를 해야죠. 그런데 이런 중요한 법안을 말입니다. 예, 여러분, 나라의 지도자들이라는 사람들이 편법과 꼼수를 써서, 예, 이거를 통과시켰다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은 꼼수를 쓰고요. 예, 대통령은 고무줄 회의라고 해서 편법을 쓴 거죠. 편법이 아니죠. 꼼수를 쓴 거죠. 오전에 회의하는 걸 오후로 회의를 늦추기까지 하고 말입니다. 솔직히 부끄럽고 창피합니다. 아유, 진짜 창피해요. 부끄럽고. 그래놓고도요, 예, 거기 검수완박법을 공포를 하고 난 후에 거기서 뭐라고 했나 하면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연 정부로 평가되길 기억되길 바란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어요. 아니 여러분, 이게 진짜 새로운 시대를 연 정부로 평가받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봐요. 예, 민주당이 오후 2시에 국회 본회의를 개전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예, 오후 2시에 이렇게 합니다. 국회의원들 좀 게으르잖아요. 그런데 이거 10시로 땡겨서 했습니다. 찬반 토론도 없이 말입니다. 예, 3분 만에 검수완박 법안 관련을 그냥 표결에 붙였습니다. 3분 만에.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여러분? 이게 자유민주주의예요? 예, 찬반에 대한 이야기를 국회의원들한테 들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뽑은 예, 대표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봐야 되는데, 야, 이런 것도 예, 찬반 토론도 없이 3분 만에, 예, 3분 만, 3분이라는 것은 독재 국가에서만 일어나는 거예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합의가 안 단 상태에서 3분 만에 일어난다는 것은 다수당의 행포이자 이것은 입법 독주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결에 붙여서 통과가 됐습니다. 오후 10시에 하는 게 이게 예, 앞으로 땡겨졌죠. 게다가 민형배 의원은 또 위장탈당했잖아요. 그죠? 위장탈당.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유 소름 끼칩니다. 솔직히 소름 끼칩니다. 부끄러워서. 제가 이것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있는데도 예, 솔직히 지구목에 내가 들어가고 싶어요. 제가 들어가고 싶어요. 얼마나 이게 창피하고 부끄러우면 제가 말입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국무회의는요 일찍 열립니다. 오전에 열립니다. 오전에. 오후에 열리지 않습니다. 특별한 경우 외에는요. 옛날에 왜 예, 급해서 한일 무역전쟁이 붙었을 때 2019년인가요? 그때 경제나 안보 관련 긴급한 경우만 제외하고는요. 이게 웬만하면 오전에 열립니다. 그래야지 오후에 일을 하니까요. 장관들이. 그런데 이거를요. 여러분 무려 말입니다. 4시간 연장했어요. 4시간. 4시간 연장해서 오후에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오후에 여러분 예, 결국 검수완박법을 통과를 시켰는데 이것을 보니까 저는 어떤 생각이 드나 하면요. 꼼수가 판을 치고요. 예, 위장탈당도 있었죠. 회기 쪼개기도 있었죠. 예, 회기 쪼개기 많이 했잖아요. 회기를 빨리 종료시켜버리는 거예요. 빨리 종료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필리버스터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거든요. 여기다가 고무줄 회의. 나라의 근간이라고 이야기하는 대통령이 주재를 하는 예, 국무회의가 이렇게 예, 오전에 하는 걸 오후로 하고, 아이고 진짜 소름 끼치고 창피하고, 예, 그냥 한마디 쓰겠습니다. 쪽팔리고 쪽팔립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참 염치 없게도, 예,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연 정부가 정부로 평가되길 기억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기에는요, 예, 퇴임 후에 자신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헌정사에 오점을 남긴 정권으로 기억될 겁니다. 이런 대통령은 없었다, 이렇게 기억될 거예요. 저는 이런 걸 보면서 말입니다. 이것을 박수를 치고 찬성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보면요, 아, 저는 도저히 이해 안 돼요. 예, 저는 도저히 이해 안 돼요. 저는 경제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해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예, 그런데 이렇게 국가 지도자, 그것도 대통령도 포함된 국가 지도자들이 이렇게 편법을 쓰고 꼼수를 쓰고, 예, 그렇게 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취해갔다는 사실은요, 역대 어느 왕도 없었고요, 어느 권력도 없었고요, 어느 정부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국민들이 편법을 하고, 예, 꼼수를 쓰고 뭔가 나의 이득을 위해서, 예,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 이것도 무방하다는 뜻이 돼요. 지도자들이 그렇게 하는데 이게 합리라는 게 뭡니까? 법안입니까? 법대로라는 것은요, 일반적인 상식을 가지고 법을 봤을 때 이게, 예, 허용 가능한 게 법대로란 뜻이에요. 법을 이용하고 악용하고 편법으로 적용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일반 상식 기준에서 보라는 겁니다. 그런데 법적인 문제가 없다는 이유로 지금 문재인 대통령도 앞장서서 74년이나 된, 예, 검찰 조사제도, 국가 사법체계의 어떤 형태를 파괴했습니다. 앞으로 헌법재판소가 남았지만 저는 헌법재판소까지도 이렇게 한다는 것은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를 우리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는 거예요. 무너뜨리고. 제가 오죽했으면 여러분, 예, 이 주제를 다루겠습니까? 웬만하면 이런 주제 안 다루려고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전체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안 다루고는요, 도저히 제가 경제를 이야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발이지 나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지 마세요. 문재인 대통령님, 제발이지 우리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생각을 하세요. 지금 5년 동안도 잃어버린 5년으로 만들었는데 앞으로도 지금 퇴임하고도 내 세력들의 좌장이 되고 싶은 겁니까? 내 세력들의 좌장? 상황 노릇 하겠다는 겁니까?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권력에 배가 고프면 아예 말입니다. 정치를 하지 말지 그러셨어요. 그냥 나의 왕국, 사업을 하면 나의 왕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 국가를 이렇게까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망가뜨리는지 저는 진짜 답답합니다. 솔직히 오늘 아침에는요 너무 부끄럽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이 지도자다운 면모를 보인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법안까지도, 나라의 근간인 법안까지도 마음대로 고쳤다가 또 뜯어 고쳤다가 한다는 사실이 솔직히 많이 많이 부끄럽습니다. 염치가 좀 있어야지요. 염치란 말은 부끄러움이란 뜻이에요. 저는 그런 염치가 없는 문재인 정부 훗날 많은 사람들이 이런 대통령 없었다 하고 기억할 겁니다.